네, 5월 22일 멤버십 라이브 파트 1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장이 좀 압박받고 있는데 가장 큰 원인을 꼽으라 라고 한다라면 단연 지금 교착 상태에 빠진 모습을 보이고 있는 미국의 부채 한도 협상 상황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뭐 짜고 치는 고스톱인지 아니면 정말 이 부채 한도와 관련해서 접점을 찾기 어려워서 정말로 지금 이게 큰 일, 다시 말해서 디폴트 선언까지 이어질 수 있는 건지 그 정확히 알 수는 없죠. 정확히는 알 수는 없는데 원래 이제 정치인들이 하는 꼬락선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쇼일 가능성도 높고 해서 저는 뭐 개인적으로는 디폴트 선언까지는 가지 않으면 좋겠다라는 입장이어서 이게 이러다가 그러니까 치킨 게임 양상을 조금 고조시키면서 진짜 벼랑 끝에서 누구 하나 떠밀려 내려가기 직전 상황에 다소 좀 표면적으로는 드라마틱하게 보일 수 있는 그런 상황에서 합의가 도출되지 않을까, 아니면 그런 상황에서 의회에서 통과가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물론 모릅니다. 실제로 디폴트가 선언될 수도 있고 지금 미국 역사상 가장 디폴트 가능성이 높다라고 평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어느 한쪽으로 one side 방향을 잡아서 안도하기에는 좀 어려운 상황이죠. 그래서 지금 이게 정치쇼일까 아니면 진짜 교착 상태에 빠진 걸까, 그래서 정말 실제로 디폴트로 갈 가능성이 있는 걸까, 뭐 이런 우려가 작용하고 있고 이게 지금 시장을 또 압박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유승현님 어서 오세요. 꾸님도 오셨네요. 네, 반갑습니다. 이슬님 어서 오세요. 그래서 사실 이제 지금 5월 하순이잖아요. 5월 하순으로 접어들었고 재닛 옐런 재무장관이 데드라인으로 콕 집어서 얘기한 X데이트죠. X데이트가 지금 6월 1일이에요. 그러니까 열흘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 그렇기 <laughs> 때문에 이게 지금 어느 정도, 그러니까 이번 주 안에 뭔가 갈래가 터져야지 6월 1일을 피할 수 있는, 이번 주 안에 협상 결과 나와주고 다음 주에 의회 표결하고 뭐 이래주면은 이제 timetable이 얼추 맞는데, 근데 <laughs> 이게 지금 돌아가는 게 어떻게 될지 지금 약간 예측 불허 상황으로도 해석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특히 재닛 옐런 재무장관의 직접적인 경고 멘트를 계속해서 날려주고 있어요. 이 미국이 디폴트를 선언하면 이 세계 경제에 재앙이 될 것이다, 재앙이 될 것이다, 이런 표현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미국 경제만 흔들리는 게 아니고 세계 경제가 흔들릴 가능성이 있다. 당연하겠죠. 미국 국채 가격 하락으로 이어질 것이고 미국의 신용등급 당연히 까일 거고 뭐 여러 가지로 안 좋은 상황이 벌어질 거기 때문에 미국 국채에 투자한 여러 국가들, 기관들이 흔들릴 수밖에 없는 뭐 그런 상황이 될 거라서 그런 걸 가지고 지금 재닛 옐런은 나름 이 협상단을 지금 압박하고 있다. 뭐 이렇게 우리가 바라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좀 지금까지는 그래도 치킨케이크 양상을 벌이다가 저러다가 합의할 거야 뭐 이런 낙관론이 시장에 깔려있기 때문에 협상이 중단됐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더라도 아주 그렇게 증시가 많이 빠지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충격의 강도가 그렇게 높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요즘 들어서 부쩍 하루 이틀 사이에 부정적인 어떤 관점을 가진 이야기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특히 합의를 해도, 그러니까 공화당과 백악관이 합의를 하더라도 소비자나 투자자, 기업들을 움츠러들게 만들 것이다. 2011년 같은 경우에 디폴트 몇 시간 앞두고 합의가 됐었는데 주가는 급락했고 그걸 회복하는 데까지 몇 달이 걸렸다. 그러니까 지금 디폴트와 관련된 우려로 인해서 시장이 빠지고 합의가 되더라도 그게 실제로 회복까지 이어지는데 어느 정도의 시간이 걸릴 수도 있다. 상당히 부정적인 뉘앙스를 가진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럼 특히 이제 디폴트가 만약에 벌어진다라면 미국인들의 연금, 투자 계정이 막히게 되는 거고, 이건 당연히 소비 위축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 그것도 즉각적으로. 그렇게 되면 미국 경제는 생기를 잃게 될 것이다. 다시 말해서 침체에 빠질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지금 이런 상황 있잖아요. 그러니까 협상이 잘 될 수도 있고 잘 안 될 수도 있는 그런 협상의 진행 중인 과정인데도 자꾸 부정적인 이슈들이 벌어지면서 시장을 압박을 하게 되면 나중에 극적으로 드라마틱하게 합의를 하게 되더라도 회복까지 쉽지 않을걸? 그래도 합의를 해도 상황이 안 좋아질 수 있어. 이런 얘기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상당히 무서운 얘기죠. 상당히 무서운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디폴트와 관련된 부분이 한 덩어리, 또 하나 우리가 이제 관심 있게 바라봐야 될 포인트는 과연 6월에 금리 인상이 중단되는 이 금리 동결 선언이 나올 것이냐 이 여부인데, 일단 분위기는 살살 이렇게 조금 동결 쪽으로 표면적으로 더 고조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바라볼 수가 있어요. 특히 제롬 파월 연준 의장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에 벤 버냉키와 같이 공개 대담을 가졌고, 벤 버냉키, 돈 찍어내는 헬리콥터 머니, 헬리콥터를 타고 돈을 뿌려낸다. 헬리콥터 머니의 대가가 또 벤 버냉키잖아요. 그래서 버냉키랑 공개 대담을 했었는데 이 자리에서 파월 의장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금리를 생각보다 많이 올릴 필요가 없을 수 있다. 다시 말해서 은행 긴축, 은행 스트레스 상황으로 인해서 사실상의 긴축 효과가 발생하고 있다. 이런 멘트를 해주면서 시장에서는 금리 동결에 대한 기대감이 조금 더 커졌다. 이렇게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왕원희님 어서 오세요. 특히 이제 재밌는 양반이 이 양반인데, 닐 카스카리 지난주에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인플레이션이 여전히 높다. 그래서 연준이 아직 해야 할 일들이 많이 있다. 다시 말해서 금리 동결 안 할 수도 있어. 금리 인상할 수도 있어. 이런 멘트를 했던 게 닐 카스카리 미니애폴리스 연은 총재였거든요. 이게 지난주의 멘트예요. 그런데 갑자기 어제 또 말이 바뀌었어요. 여기서부터는 조금 더 천천히 움직여도 된다라는 생각에 동의한다.
재밌죠? 그러니까 지금 뭔가 분위기가 무게 중심이 바뀌고 있어요. 이걸 시작한 게, 스타트를 끄는 게 지난 주말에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었고, 지금 이거를 자신의 일주일 전 입장을 뒤집어가면서 바톤 터치를 받고 있는 게 닐 카스카리예요. 그러니까 지금 연준 내부에서 뭔가 의견이 엇갈린다라는 어떤 그런 대치 측면에서의 관점으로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상황이 있었는데, 그게 조금씩 동결 쪽으로 지금 분위기가 한쪽으로 쏠리고 있는 겁니다. 조금씩 조금씩. 그래서 이걸 과연 어떻게 봐야 될 것인가. 사실상 금리 동결 시그널을 꽤 적극적으로 날려주고 있는 것 아닌가. 그런 생각을 우리가 해볼 수가 있습니다. 닐 카시카리는 이런 얘기도 해요. 인플레이션이 기대만큼 빠르게 둔화하고 있지는 않아. 하지만 적어도 악화하진 않을 것 같아. 은행 붕괴가 신용 경색 가능성을 일으킬 수 있는지 이걸 주시하고 있는데, 은행들의 스트레스는 금리 인상 속도를 늦출 이유를 제공해준다. 이건 다시 말해서 은행들이 스트레스, 이 파산 우려에 휩싸이면서 대출 회수를 못할 거에 대한 이런 스트레스, 이런 상황이 은행 위기 우려가 커지면서 은행들이 대출 기준을 강화시키면서 돈을 조이고 있죠. 그럼 그만큼 시장에 풀리는 돈이 상대적으로 줄어들면서 이거는 연준의 긴축 효과, 금리 인상 효과와 거의 비슷하다라고 바라볼 수 있다라는 얘기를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재밌죠? 지금 뭔가 있어요. 뭐가 뭔지 모르겠는데 뭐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금리 동결과 관련된 멘트들, 그 시그널들을 연준 인사들, 특히 이빨 털기 좋아하는 인사들이 꽤 적극적으로 동결 가능성과 관련된 시그널들, 멘트들을 지금 내놓고 있다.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금 6월 FOMC에서 금리 동결 가능성이 87.3%, 87%대를 지금 유지하고 있어요. 지금 0.25%포인트 베이비 스텝 인상 가능성은 12% 수준에 불과하고 거의 지금 확 쏠려 있습니다. 시장의 기대라는 게. 그래서 물론 어떻게 될지 봐야 되겠지만 6월 중순쯤에, 6월 14일이니까 6월 중순쯤에는 이번 금리 인상 사이클이 종료되면서 금리 동결 단계로 접어들지 않을까. 그렇게 되면 빠르면 하반기, 늦으면 내년 초, 아마도 하반기가 되겠죠. 하반기쯤부터는 금리 인하가 서서히 단행될 가능성, 아마 그거에 대해서 시장이 반응을 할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어떤 흐름으로 상황이 돌아가는지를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제로님, 필스파더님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지금 토마스 바킨 같은 경우에는 리치몬드 연은 총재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다른 의견을 얘기했었죠. 인플레이션이 여전히 높아서 추가 금리 인상이 필요하다. 추가 금리 인상 필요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 앞서 살펴본 것처럼 제롬 파월 의장과 닐 카스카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금리 동결 가능성을 언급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배런스가 어떻게 평가를 했냐면, 6월 FOMC에서는 여전히 금리 인상을 이 테이블 위에 올려두고 있다라는 거다. 이거 봐라. 이런 반대 의견이 있어. 그러니까 테이블 위에는 올려놓고 있는 거야. 그래서 금리 인상 가능성도 존재해. 물론 지금 시장에서는 이렇게 금리 동결 가능성에 크게 베팅을 하고 있지만 거의 몰빵 수준으로 가고 있지만 조금 보수적으로 바라볼 필요도 있어. 뭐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엇갈리는 상황에 대한 분석들도 나오고 있다라는 거, 이런 부분들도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비트코인 피자데이예요. 아시죠? 비트코인 피자데이. 네, 5월 22일입니다. 2010년 5월 22일에 이 라스질로 헨예츠라는 요 양반이 아이들이랑 이 파파존스 피자 두 판을 시켰어요. 비트코인 10,000개, 10,000 BTC 가지고 피자 두 판을 시켜 먹은 겁니다. 그래서 지금 가격으로 따지면 이게 한 5천억 원 정도 되는 거죠. <laughs> 5천억 원 정도 되는 건데, 아, 이게 참 2010년도, 네, 13년 전에 참 빨랐어요. 이때부터 비트코인을 채굴했으니까 이 사람도 대단한 사람, 보통 사람은 아니죠. 네, 10,000 BTC 가지고 피자 두 판. 그래서 비트코인 피자데이가 5월 22일이, 이 사람이 이렇게 피자를 시켜 먹었던 5월 22일이 비트코인 피자데이가 됐습니다. 라스질로 헨예츠 같은 경우에는 2019년도에 CBS와 인터뷰를 했습니다. 이 양반 지금 진행자가 앤더슨 쿠퍼예요. 피자데이 덕에 비트코인 역사의 일부가 된 것이 근사하다라고 생각이 된다. 이 말하는 폼새를 보면 꽤 기본 인성은 되는 사람 같아요. 이런 말을 하는 걸 보니까. 그런데 피자 10,000 BTC로 피자 구매 이후에 10만 BTC만큼 채굴하고 또 소비를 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게 지금 시가로 따지면 이제 5천억 원 정도 되니까 <gasps> 5천억짜리가 될 걸 모르고 이 피자 두 판으로 써버린 거야? 라고 보통 사람들은 생각을 하는데, 이 사람은 이때 비트코인의 가치를 이때부터 확실하게 알았던 거죠. 그래서 이때부터 비트코인 채굴 열심히 하고 비트코인 가지고 소비도 더 열심히 하고, 그게 무려 10만 개랍니다. 비트코인 10만 개. 10,000개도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10만 개. 그러니까 이 사람은 사실 피자를 먹은 거는 굉장히 근사한, 이 사람 표현대로 근사한 경험이었고, 이게 근사하게도 역사의 일부가 된 거죠. 비트코인 역사의 일부. 그러면서 이걸 통해서 비트코인의 가치를 확실하게 이미 인식을 했던 거겠죠. 그러니까 비트코인 10,000개씩이나 가지고 있었고, 그걸 가지고 피자 두 판으로 비트코인의 어떤 실용화, 상용화 테스트를 한 거겠죠. 본인 스스로가 직접. 그렇게 비트코인의 어떤 가치, 화폐의 변화, 화폐와 저장 가치로서, 저장 수단으로서 비트코인의 가치를 알았기 때문에 이게 또 계기가 잘 됐겠죠. 실용적으로 일상생활에서 비트코인이 화폐로서 사용될 수 있다. 비트코인의 유틸리티성을 정말 처음으로 이제 경험한 일반인인 거잖아요. 그때 이후로 채굴 열심히 빡세게 해가지고 이 사람은 지금 사실상 비트코인 재벌이라는 거죠.
참 이런 사람들의 이런 멘트를 보고 인성이 좀 돼 있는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 뭐냐면, 똑같이 비트코인으로 재벌이 된 사람들, 서민에서 재벌이 된 사람들을 보면 대부분 이제 이런 말을 비트코인의 역사 일부가 된 게 근사하다 뭐 이런 말보다는 보통 이제 사진 한 장으로 자신의 재력을 과시하는 경우가 많죠. 요트에서 굉장히 뚱뚱하고 못생긴 아저씨가 요트 위에서 선글라스 딱 끼고 샴페인 한 잔을 들고 주변에는 예쁘고 젊은 여성들 여러 명이 그 요트에 타고 있고, 보통 그런 사진 가지고 이제 과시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사람은 자신이 비트코인 역사의 일부가 된 것을 근사하게 생각하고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참 우리가 바라보기에는 어이구 저게 얼마야 이런 생각이 드는데, 사실 이걸 통해서 더 큰, 더 의미 있는 인생을 읽어가고 있다라는 점을 바라보니까 글쎄요, 뭐 여러 가지 생각들 아마 하실 거예요. 비슷한 생각을 우리가 하고 있을 것 같은데 이런 경우도 있다더라. 네, 비트코인 피자데이. 네, 이주연님 어서 오세요. 네, 이런 부분들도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비트코인 피자데이인데 뭐 비트코인 상황 그렇게 별로 안 좋습니다. 지금 26,600달러에서 800달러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200주 이동평균 바로 위에서 지금 지지받고 있어요. 200주 이동평균이 지금 26,000, 뭐 200, 300달러 부근에 있거든요. 바로 위에서 지금 지지 받을까 말까, 예, 지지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지지 받아줘야겠죠. 지지 받아주기를 굉장히 중요한 지지 라인이기 때문에 이 위에서는 받아줬으면 하는 그런 희망을, 기대를 모두가 가지고 있을 겁니다. 일단 디폴트 선언 여부, 그러니까 부채 한도 협상의 진행 상황에 따라서 비트코인의 흐름 역시도 증시와 마찬가지로 직접적인 영향을 받게 될 거예요. 그런데 다만 우리가 조금 예외적으로 기대할 수 있는 포인트는 어떤 증시 악재 상황이 펼쳐졌을 때 반대급부로서 대체 투자 자산으로서 이번에도 비트코인이 좀 역할을 해주면 좋지 않을까, 뭐 이런 기대감 정도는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상황이 그렇게 녹록진 않아 보인다, 뭐 이렇게 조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라케시 우파디아예 같은 경우에는 26,300달러까지 만약에 이탈을 하게 되면 25,800에서 25,200달러까지 하락할 수 있고, 여기도 빠지면 2만 달러 폭락 가능성. 그런데 27,400달러 돌파할 경우에는 이제 추가로 매수세가 달라붙을 거기 때문에 32,400달러 가능성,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마이클 반데포페 같은 경우에도 비슷합니다. 지속적인 모멘텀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27,200달러 돌파 지지해줘야 된다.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26,000달러나 26,500달러 하락 가능성이 있는데 이게 또 200주 이동평균 구간이다. 공교롭게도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로 위에서 자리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간당간당 지지를 받을까 말까 하는 상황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3월 이후로는 지금 200주 이동평균 위에서 자리를 잡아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뚫릴까? 아, 안 뚫렸으면 좋겠는데 안 뚫릴 것 같은데 뭐 이런 얘기, 이런 기대감을 또 가질 수 있는 근거로서 지금 작용을 하고 있다라고 바라보시면 될 것 같아요.
렉트 캐피탈 같은 경우에도 비슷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27,600달러 아래에서 주간 종가를 마감하게 되면 하락세 지속될 가능성이 있는데, 그래서 무조건 27,600달러 회복이 필요하다. 근데 지금 27,600달러가 아니라 26,700달러에서 주간 종가 마감이 이루어졌잖아요. 그래서 지금 상황이나 분위기는 좋진 않아요. 그런데 아주 나쁘지도 않은 거는 지지는 받아주고 있다. 그래서 기대 포인트는 있다. 뭐 이렇게 조금 바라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거 스탁머니 리잘트 건데, 약세장이 거대, 이게 약세장이잖아요. 지금 전고점 찍고 폭락. 약세장에 계속 저항받고 떨어, 약세장을 끝마치고 나면 한번 지지를 받고 반등하게 된다. 이게 2014년, 2016년 사이클에서 확인된 거다. 그런데 지금 보면 약세장을 2011년, 2021년 11월이죠. 약세장을 저항받고 우리가 경험하고 나면 이번에 돌파했잖아요. 지금 지지를 받아주면 강세 반등 랠리가 나올 거야. 어디까지? 6만 달러까지. 뭐 이런 얘기 지금 하고 있습니다. 과거 패턴의 반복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데, 과연 뭐 이게 어떤 방식으로 진행될지 좀 봐야겠지만, 요거 보면 좀 약세장이 끝나고 나면 <laughs> 뭔가 기대 포인트가 조금 생기는 부분인 것 같기도 해요.